안녕하세요. 13-1 지식그래프 to 텍스트 데이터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과제는 SSL 주관으로 디웍스, 솔트룩스, 아비스, KDX 한국데이터거래소가 참여하였습니다. 이번 교육은 목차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한국어 자연어 이해를 위한 지식그래프 기반 데이터 구축에 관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1. 구축 목적. 자연어 이해를 통해 자연어 처리 모델이 문장이나 단어 간의 관계를 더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지식그래프 학습 데이터를 구축하는 것입니다. 2. 모델 임무 유형. 한국어 지식그래프와 labeling된 문장 텍스트의 이해 및 조건부 텍스트를 생성하는 것입니다. 이는 특정 주제, 객체, 이벤트에 대한 정보를 기반으로 한 텍스트를 생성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3. 데이터 규모. MBN, 매일경제신문, 매경출판에서 정제된 지식그래프에서 생성 가능한 지식기반 텍스트 문서 20만 건 이상, Tripos Context Pair 30만 건 이상입니다. 4. 데이터 구축 방법. 뉴스, 매거진, 도서를 구매하여 저작권이 확보된 의료, 사회, 경제, 국제, 문화, IT, 역사별로 텍스트 문서를 선정하여 수집합니다. 5. 데이터 가공 방법. 주어, 술어, 목적어를 추출하는 tagging 작업을 진행하여 문장의 구조를 분석하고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6. 데이터 제공 형식. 원천 데이터, sub labeling, labeling 데이터 형식으로 제공됩니다. 7. 연구 및 산업 분야. 연구 분야에서 한국어 자연어 이해 및 자연어 처리 연구, 산업 분야에서 검색 엔진, 챗봇 서비스, 문맥 정보 추출 서비스, 카테고리 자동 분류 서비스, 금융 분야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데이터 구축은 인공지능이 텍스트를 이해하고 생성하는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중요하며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에서 활용됩니다. 원천 데이터 수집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플랜 1은 학습 데이터 중복을 방지하고 중복 최소화와 다양성을 확보하기 위해 카테고리별로 학습 데이터를 수집하는 방법입니다. 플랜 2는 데이터 수집 프로세스를 검토하는 계획입니다. 원시 데이터로부터 필요한 정보만을 확보하여 학습 데이터를 구축하는 방법입니다. 플랜 3은 인공지능 전문가와 학습 데이터 전문가를 통해 카테고리, 주제, 메타 정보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뉴스, 매거진, 도서 등에서 원시 데이터를 획득하고 있습니다. 또한 AI Hub라는 데이터 아카이브를 통해 뉴스, 매거진, 도서의 원시 데이터를 수집하고 있으며 데이터 중복성을 체크하기 위해 확인 및 분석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거쳐 수집된 원시 데이터는 전처리 작업을 거쳐 카테고리 분류가 이루어지며 피처 기사는 불용 및 제거됩니다. 또한 문서 단위의 기사별 고유 식별번호를 관리하여 중복성 체크 및 관리를 수행합니다.
마지막으로 비식별화 처리를 거친 데이터는 데이터 fileset에 적재되며 NIA의 승인과 데이터 수집이 이루어집니다. 데이터 정제 방법에 대해 설명드립니다. 보다 상세한 설명은 한국어 다중 이벤트 추출을 위한 데이터 수집 및 정제 과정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플랜 1은 비식별화 처리 지침을 강화하여 민감한 이슈와 개인정보를 보호하며 중복된 기사와 뉴스를 제거하여 데이터 중복성을 최소화합니다. 플랜 2는 비식별화 처리 단계에서 개인정보, 차별화된 표현, 혐오 표현, 정치적 편향성 등을 처리합니다. 데이터 정제 포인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원시 데이터를 텍스트로 변환하는 과정에서 개행 문자나 삽입 문구와 같은 불필요한 요소들을 제거하고 비식별화 지침을 강화하여 민감한 정보를 보호합니다. 중복된 기사를 제거하여 데이터의 중복성을 최소화하여 데이터의 다양성을 갖도록 합니다. 짧은 지문이나 가짜 뉴스, 작성 주제 표기 누락 등의 문제를 해결하고 부적절한 용어나 혐오 발언, 정치적 편향성 등을 필터링하여 데이터의 품질을 향상시키고자 합니다. 데이터 가공 방법은 labeling 규칙에 따라 추출하여 triple 가공 데이터를 생성하고 추가로 메타데이터 및 문서에 대한 정보를 구분하여 표시합니다. 가공 데이터 포맷으론 크게 데이터 및 문서 정보, 원천 문서 내용, 추출 문장, 문장별 추출 triple 정보 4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공 데이터를 구성하는 요소를 dataset 식별자, 생성일시, 이름, dataset 위치, 레이블 폴더 위치, 카테고리 코드, 카테고리 이름, 타입으로 데이터를 구분합니다. 또한 dataset은 추출한 문서의 정보들은 원천 데이터에서 추출된 번호, 제목, 발행기관, 발행일, 분류코드, 본문이 표시됩니다. 마지막으로 문서에서 추출된 문장을 통해 triple이 추출되며 해당 정보가 S, P, O 순으로 표시됩니다. 가공 데이터에서 핵심 요소는 triple 정보이며 원천 데이터로부터 SPO 정보를 추출하여 JSON 포맷으로 구성합니다. 지식그래프-투-텍스트 저작 도구에 대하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작 도구는 제공되는 이미지 파일을 Docker에 설치하여 사용하는 툴이기에 설치가 용이하고 저작 도구를 사용하여 triple 가공 작업을 하면 가이드라인을 설정하여 작업 진행 시 품질 오류를 최소화하고 저작 도구에서 제공되는 툴을 이용하기에 triple 추출 및 수정 작업이 용이합니다. 지식그래프-투-텍스트 저작 도구에서 triple 추출은 6단계 순서에 따라 작업을 해야 합니다.
1. 데이터 업로드. 추출에 사용될 문서를 업로드합니다. 업로드할 수 있는 파일은 텍스트 파일, 텍스트 라인, JSON, CONLL을 지원합니다. 2. 레이블 만들기. 추출 작업에 사용될 레이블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레이블에 대한 이름, 값, 색상을 설정할 수 있으며 설정값을 추출하여 파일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 3. 구성원 설정. 구성원을 추가하거나 권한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4. 작업 가이드 추가. 작업 가이드를 사전에 등록하거나 등록된 가이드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하여 작업 진행 시 품질 오류 발생 가능성을 낮출 수 있습니다. 5. 작업 현황 확인. 현재까지의 작업 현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6. 데이터 추출. 추출한 작업 결과물을 JSON 파일로 추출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저작 도구를 활용하여 triple 데이터를 생성하는 방법입니다. 상단 가이드 버튼을 클릭하면 labeling 가이드라인 화면이 나타납니다. 해당하는 단어를 마우스로 드래그하여 영역을 선택하면 labeling 선택 메뉴가 팝업이 됩니다. 팝업된 메뉴에서 해당하는 라벨을 선택하면 지정이 완료됩니다. 혹시나 잘못 지정되었을 경우 해당 영역을 클릭하면 팝업 창이 나타나고 수정을 진행하면 됩니다. 라벨 선택 후 triple 및 가이드라인에 맞춰서 수정 등록하면 labeling 등록이 완료됩니다. 저작 도구에서 작업한 triple에 대한 데이터를 예시화면과 같이 JSON 파일로 추출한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문서 정보, triple 정보, S, P, O 순으로 식별자 규칙에 따라 파일에 표시됩니다. 식별자는 문서 ID, 문서 본문, triple 리스트, labeling ID, labeling 정보, labeling 시작 종료 위치, 사용된 문서 ID, 사용된 파일명, labeling된 문장 line number, labeling된 문장, labeling 단어 등이 표시됩니다. 지식그래프 to 텍스트 학습 모델의 데이터 학습 방법 및 시연입니다. 지식그래프 to 텍스트 모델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지식그래프 to 텍스트 모델은 지식그래프 또는 triple 데이터를 입력으로 텍스트 문장을 생성하는 모델입니다. 지식그래프 to 텍스트 학습 모델의 학습 알고리즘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학습 알고리즘은 Transformer 디코더 기반의 사전학습 GPT-3 언어 모델로 생성하는 방식과 Transformer 인코더 디코더 기반의 사전학습 BERT 또는 T5 언어 모델로 생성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지식그래프 to 텍스트와 같은 조건부 텍스트 생성 과제에서는 인코더 디코더 기반의 언어 모델이 높은 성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과제에서는 Transformer 인코더 디코더 기반의 사전학습 언어 모델 BERT를 baseline 모델로 사용하였으며 BERT의 모델 아키텍처는 첨부한 그림과 같습니다. 지식그래프 to 텍스트 학습 모델의 학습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BERT 사전학습은 입력 텍스트에 손상을 가하고 이를 noise function으로 손상된 텍스트를 복구하도록 학습시키는 과정으로 진행합니다.
지식그래프-투-텍스트 학습 모델의 데이터 준비 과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공된 데이터를 학습에 활용하기 위해 데이터는 전처리 작업이 필요합니다. 먼저 그래프 text pairs 데이터 중 그래프를 기준으로 중복 데이터를 제거하여 데이터 준비를 합니다. 지식그래프-투-텍스트 학습 모델의 데이터 전처리 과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데이터 전처리는 triple 데이터에 태그를 붙여주면 모델 학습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를 기반으로 triple 데이터의 head entity, relation, tail entity 부분에 해당되는 데이터에 H, R, T를 삽입했습니다. 전처리 전과 후의 예시는 다음과 같습니다. 전처리 전 Ambassador Academy 위치하다 서울 장충동이라는 triple 데이터의 각 entity 앞에 head, relation, tail에 해당하는 태그를 삽입하여 전처리 후와 같은 모습으로 변경하였습니다. 지식그래프-투-텍스트 학습 모델의 데이터 학습 진행 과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데이터 학습 진행 과정으로는 먼저 전처리된 데이터를 8대 1대 1의 비율로 나눠 학습 검증, 평가 dataset을 준비하고 학습 dataset의 그래프 text pair에 대하여 인코더 모델이 그래프를 입력받으면 디코더 모델을 통한 출력이 텍스트되도록 likelihood를 학습합니다. 예시 입력과 출력은 다음과 같습니다. Triple 데이터에 태그가 삽입된 전처리된 입력 그래프에 대해 모델은 Ambassador Academy는 서울 장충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라는 출력을 생성하도록 학습합니다. 지식그래프-투-텍스트 학습 모델에 학습된 모델 결과 확인 방법 및 시연입니다. 학습 모델 평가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 구축된 데이터로 학습한 모델 평가의 그래프 to text 모델은 전체 데이터의 80%를 학습, 10%를 검증, 나머지 10%를 평가에 활용하였고, 학습에 활용되지 않은 평가 데이터를 사용하여 모델 성능을 평가하였습니다. 이번 구축된 데이터 평가 지표는 n-gram에 기반하여 모델 생성 결과가 사람이 직접 작성한 정답 텍스트와 얼마나 유사한지 비교하여 지식그래프-투-텍스트에 대한 성능을 측정할 수 있는 BLEU score를 사용하였으며 평가 dataset에서 BLEU score 66.78을 달성했습니다. 지식그래프-투-텍스트 학습 모델의 학습 모델 평가 결과 확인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모델 성능 결과의 확인 방법은 bash 명령어로 실행하면 로그 파일에 평가 결과가 저장됩니다. 지식그래프-투-텍스트 학습 모델의 학습 모델 활용 서비스 예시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최근 생성 모델에서 발견되는 사건 왜곡으로 인한 거짓 정보 전달이 치명적인 단점으로 부각되고 있고, 특히 전문적이고 자연스럽게 대답하기 때문에 사회적으로 큰 이슈를 불러일으킬 가능성이 있습니다. 본 학습 데이터에서 그래프 입력을 텍스트로 바꾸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고, 이것을 활용하면 생성 모델에서 발견되는 사건 왜곡으로 인한 거짓 정보 전달을 문서나 지식 그래프 같은 외부 지식을 활용한 조건부 텍스트 생성 과제를 통해 방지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식 그래프에 개인화된 지식 그래프를 접목할 경우 대화형 개인화 지식 답변을 제공하는 서비스로 확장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13-1 한국어 지식 그래프 및 다중 이벤트 추출 데이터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